자동차 검사 받아왔는데 저는 대행 맡기거든요. 짐 하나도 안 내렸어요. 요즘 엄청 까다롭거든요. 거의 다 내리다시피 하라는 경우가 많고, 또 문제가 뭐냐면 그나마 저는 장비를 하나씩 손으로 내릴 수나 있는데 저 고압세척 하는 분들은 그 고압세척 기계 그거 못 내린다고요. 됐네.
얘 때문에 문제가 항상 발생하거든.
난 빨리 이거 해야 되네.
자, 감아서 껴주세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바빠. 아, 사장님 뭐 야, 금방 자르신다. 역시.
이게 요령이 있어요.
야, 야, 그냥 뭐 힘 안 들이고 그냥 자르시는데? 리지드, 전부 rigid로 아주 그냥 풀 세트이구나, 그냥. 아,
지금 사장님이 그 해준 게 훨씬 나아. 저거 덩치만 크고 무겁긴 하지.
그래. 그 고압세척기 설치한 데 가서 이렇게 떠서 내려야 되고, 아, 그 보통 일이 아닌데 그거 다 내려갖고 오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특수차로 이제 변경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이제 특수차로 변경을 하게 되면 뭐 보험료가 달라지고 그 다음에 긴급 출동이 안 된다고 내가 들은 것 같아요. 긴급 출동 서비스가 그 구조 변경을 하게 되면 검사소마다 다른데 어떤 데는 뭐 저 차 적재함에 그 앵글도 뭐 다 띄어야 된다고 막 그런 데들도 있고 막 되게 피곤해요. 여기 대행 맡기면은 그냥 1시간 안에 가서 해오니까 그냥 좀 더 주고 그냥 대행 맡기는 거죠. 속 편하게. 내가 갈 일 없이. 근데 제가 오늘 스페어 타이어는 띄워버렸어요. 무게 좀이라도 줄이고 다니려고. 스페어 타이어를 빼야 되겠어요. 이게 있어야 되겠구나. 내려온다. 아, 내려온 거야? 야, 이거 꺼내기 쉽지 않네. 무거워, 씨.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좁아가지고, 씨. 뭐야, 이렇게 안 빠져. 아, 됐다. 아우, 씨. 야, 씨. 아, 이 개 피곤하네, 이거. 이렇게 무거운 걸 내가 몇 년 동안 <laughs> 달고 다녔다는 얘기야? 이것만 해도 무게가 얼마야? 씨. 아. 쇠사슬은 어떻게 해야 돼? 잘라버릴까? 이게 다 올라간 건데? 저러고 다녀야 되네. 이건 무게만 해도 얼마야? 야, 진작에 빼버릴걸. 몇 년을 달고 다닌 거야. 요즘 차들은 스페어 타이어 껴주지도 않는데, 아, 요즘에 긴급 출동이 하도 잘 돼 있어가지고 긴급 출동도 써먹지 못하는 판인데 달고 다닐 필요가 없더라고요. 오늘 자동차 검사 맡아야 되니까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여야지. 어우, 아파. 발 아파.
바람 안 나네. 아, 허리 아파. 씨. 왜? 아직 허리가 다 안 났어. 그랬구나. 수요일이 가는 김에 이거 좀 전해줘. 구독자 사과도시 그분한테 총 준다 그랬는데, 아씨 어디있지? 내가 어떤 거였지? 이게 도쿄 마루이 건가? 그러네. 한 번도 안 쏴봐가지고 쏴지겠지? 아씨, 한 번도 안 쏴봐가지고 써보지도 않았는데. 이 총알 어디 갔냐? 아, 갑자기 총알 찾으려니까. 됐어. 가스가 좀 덜 들어갔나 보다. 아, 오늘도 컨디션이 안 좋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겨울엔 잘 안 나가. 비싼 걸수록 예민한 총알을 써야 되는데, 그 사과도시 그분한테 전화해 놓을 테니까 노란색은 쓰면 안 되는데, 이게 보니까 지금
엄마 근데 수요일에 3시까지 갖다 달라 그랬는데 그 아줌마 아까.
난 이제 이거 해야지. 정찰 좀 가려고요. 좀 골치 아픈 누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먼지 봐. 아. 예, 그러세요.
일단 먼저 그쪽에 해볼게요.
예, 먼저 그쪽에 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내일 예약된 걸 지금 날라갔네. 아, 아까 갔었어야 되나 봐요. 원래 사람들이 막 물만 보면 막 급해갖고, 근데 지금 그렇게 급한 상황도 아닌데 내일 가기로 약속해놨었는데 뭐 딴 사람한테 하겠다고 하셔서 내가 그러시라고 했어요. 물 새는 데가 어딘지 이제 본인이 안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건데 결코 쉽지 않을 텐데, 그 싱크대 속이라. 내일도 쉬게 생겼네. 원래 다른 일 하나 또 있었는데 내가 그래서 허민 사장한테 줬는데 내일 가라고. 오토바이가 좀 이상한데 지금? 핸들이 좀 뭔가 이상해 지금. 바람이 없나?
누수 탐지할 때 제일 힘든 집이 어떤 집이냐면 이런 집이라고. 지금 가는 집. 다가구 주택, 상가 주택 건물. 계량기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요. 이것저것 다 부실하고 막 수십 년 동안 막 이 사람 저 사람이 공사하면서 막 배관 이상하게 해놓고 아무도 기억 못하고 그래서 어렵다고요. 어렵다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탐지기 갖다 대면 되는 거 아니냐고. 결코 그렇지 않다니까. 똑같은 날에 아파트, 빌라, 상가, 주택 건물. 뭐야 이거, 이 아저씨 뭐야. 아이씨 진짜. 저렇게 타면 안 되지. 그냥 막 들어오네. 와, 그럼 오래 못 사는데. 내가 이해는 한다만 나도 오토바이 타니까. 그래도 <laughs> 저렇게 타면요 절대 40살도 넘기 힘들다니까요. 환갑은커녕. 30년 넘게 오토바이 타면서 아직까지 불구되거나 이렇게 살고 있는 거는 내 나름대로 지킬 건 지키거든요. 야, 이거 아까 하던 얘기, 상가 주택 건물, 다가구, 빌라, 아파트가 동시에 걸리면 그 중에 제 1번은 아파트가 최고고 두 번째가 빌라, 상가 주택 건물이나 이런 거는 최후순위로 밀리는 거예요. 이 클러치 조정을 좀 해야 되겠다. 클러치가 너무 늦게 떨어지네. 하도 오랜만에 탔더니. 여기가 옛날에 서일 전문대였는데 지금은 서일대로 바뀌었지만, 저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저기는 붙어도 그냥 안 간다고 하는 애들이 많았어요. 옛날에. 수십 년 전에. 그때는 전문대였는데. 계세요? 사람이 없나 보다. 아씨. 계세요? 위에 주인 아저씨가 안 계시더라고요. 떨어지네? 이게 좀 떨어진 거죠? 여기 주인 아저씨는 어디 가셨나 봐요? 많이 새는데 딱 보니까 밑에 세입자분 엄청 짜증나셨네. 당연히 그렇지 뭐. 뭔가 이상해. 공기 넣었으니까 앞바퀴 공기가 별로 없으면은 핸들이 털린다고요. 클러치 조정 좀 하고. 괜찮아진 것 같은데? 공기 부족으로 핸들이 살짝 털렸구나. 커브 틀 때마다 이상하더라고요. 하도 안 탔더니만.
요번에 그 싱크홀 있잖아요. 그 강동 명일동 그 빠진 거. 그게 이 오토바이잖아요. 야, 그 사람 안 됐던데. 어쩜 그럴 수가 있냐. 날벼락이잖아요, 날벼락. 갑자기 도로가 꺼진다고 누가 생각을 하냐고. 딱 이거랑 똑같은 오토바이였는데 뒤에 통 달려있고. 성공했냐고.
아, 오늘 신고 걸려가.
어, 오늘 성공했어?
신고 걸려가지고.
나 오늘도 돌아왔다. 나 벌써 한 일주일 된 것 같은데.
야, 너무 많이 노는 거 아니야?
아, 요즘 그렇다. 어쩔 수 없고. 내가 준 거 내일 가기로 했어?
음.
그래?
니 갈래?
아니, 네가 가. 네가 가라, 하와이. 난 내일 가기로 했던 거 나가리 됐다.
왜?
갑자기 오지 말래. 딴 사람 불렀대. 원래 그렇지 뭐. 이제 할아버지 다 됐네.
어기지만 내게 빠졌다, 야.
응?
아이고, 이빨 어저께 아파가지고.
아휴.
야, 씨. 근데 TV에서 명의를 보니까, 치과 나온 명의를 보니까, 그 이빨, 썩은 이빨을 빼가지고 치료해갖고 다시 집어넣더만.
음, 음. 다시 심어? 어, 그런 것도 있어?
그 이빨을, 자기 이빨을 다시 넣는 거야. 그게 최고지.
아니, 무슨. 아니, 그게 다시 넣는다고? 어.
그래, 그 TV에서 명의에서 나오더라니까.
나 그거 못 믿겠다. 아, TV 나오는 거 다 믿지 마.
아니, TV에서 봤다니까, 명의.
야, 그런 좋은 기술이 있으면 다 퍼져서 다 그렇게 해야지. 누가,
아니, 이것도 이제 살릴 수 있는 이빨이 있고.
아니, 내 말 들어봐. 그냥 임플란트 박아. 그냥 앙카 박아. 내가 지금 박아줄게. 나 한마디일도 있고 다 있어. 내가 그냥 꽉, 꽉 조여줄게.
아니,
아까 황 사장 보고 같이 저녁이나 먹자고 했는데 얘 뭐 오늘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
알아? 전화해봐. 오면 같이 먹지.
아니, 근데 갑자기 뭐 어디 또 뭐 강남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내가 전화 달라고 그랬는데 뭐 오면 같이 먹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
갔어? 그래. 항상 더 바쁜갑다.
나 여자 아니면 그렇게 기다리지 않아. <laughs> 황 사장이 뭐 여자도 아니고 뭐.
지희가 어제 갔다 갔나? 지희 씨가?
지인은 어제 왔다 갔지. 근데 사무실 다 채워놨는데 와서 보지도 않고 그냥 갔어.
야, 무조건 데리고 왔어야지.
아니, 내가 오라고 해서 오냐? 아, 괜히 사무실 채워놔가지고 괜히 힘만 뺐네.
아, 근데 올 때는 뭘 많이 사가는구나.
많이 사가. 아유, 맨날. 아유, 그 힘들어. 아유, 많이 사고, 다 쓰고, 또 차에서 내리고, 실었다가, 아유, 아유, 힘들어.
그치? 땅도 많이 파야 되겠더만.
그 앞으로 남고 뒤로 빠지는 일이야. 예.
완전히 노가다지 뭐.
너, 상노가다지. 그래서,
새로 만드는 걸 많이 하는 것 같구만.
그런 거 뭐 설비, 방수, 그런 게 많이 걸리지.
식당 주방을.
아, 뭐 먹으러 갈까? 아, 너 아직도 감기 안 났어?
어?
너 때문에 내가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지금까지 지금 목소리 변해가지고. 어.
증거 없잖아.
증거는 너만 나오나서 감기 걸렸는데 뭐, 네가 먼저 걸렸잖아. 아, 나 진짜.
나는 우리 딸한테 걸렸는데.
에휴, 진짜.